그러니까 그냥 열어본 거예요?
네. 여기로 숨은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.
그래요?
이것도 지금 나하고 숨바꼭질하자는 얘기인가? 아니, 내가 집에 가면 이제 애들은 주말에 나를 계속 기다렸을 거 아니야. 나, 나랑 뭐라도 하고 놀고 싶어 해가지고 숨바꼭질을 하자고 막 그러거든. 근데 우리 둘째가 너무 웃겨. 이게 다섯, 이제 여섯 살이잖아. 어딘가에 숨어. 가까이 가잖아? 그럼 <laughs> 막 이러면서 웃어.
모른 척 해줘야 되지 않아요?
아, 그러니까 모르는 척 하긴 하는데, 아, 지훈이 어디 갔지? 막 이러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더 난리야 막. 막 이러면서. 네, 학원입니다. 네. 예. 아, 제가 그 아홉 시 삼십 분에 수업이 끝났는데 전화 바로 드려도 될까요? 예, 그때 전화 드리겠습니다.
지금 하셔도 괜찮아요.
개소, 개소리 하지 마세요. 자, 아무튼 나만 다가가면 막 더 크게 웃는 거야. 모르는 척 할 수가 없어. 모르는 척 할 수가 없다고.
잘 숨긴 해요?
잘 숨겠어요? <laughs> 아니, 아니 이불 속에 숨어가지고 막 이불이 흔들려. <laughs> 이러면서 <laughs> 아니 나 여기 있다고 막 이러면서. 아니 숨을 죽이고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. 그, 그 너무 재밌어가지고 호흡이 통제가 안 되는 거죠. 음, 귀엽죠. 예, 귀여워요. 예, 한참 귀여울 때인 것 같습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에프엑스 다음과 지워져 있고요. 어, 이 사를 지난다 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, 이에이 더하기 b, 이게 사다 이거니까 이에이 더하기 b는 이다. 이게 주어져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에프엑스의 역함수는 g의 이엑스이다. 이제 요거를 해석하는 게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음, 에프엑스가 이 사를 지나잖아요? 그러니까 에프이가 사라는 말이거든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맞죠? 예. 이걸 가지고 지엑스의 함수값을 하나 얻어내셔야 돼요. 얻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게 지엑스라고 써있으면 학생들이 고민도 없이 지사는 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근데 지엑스라고 써있으니까 고민이 되는 거죠. 뭐라고 말해야겠니, 서령아?
얘를 해석하는 기법은 나는 사실 확대 축소를 추천하고 싶은데 무슨 말이냐면 어, 역함수가 지이엑스라고 했거든요. 지이엑스는 지엑스를 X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 배 한 거예요. 맞잖아요. 예. 맞잖아. 음. 이분의 일 배를 해가지고 어, 역함수가 됐다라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X방 이분의 일 배를 축소를 하니까 지엑스를 축소를 하니까 역함수가 됐다 이 말이잖아요. 맞아요? 예. 그러면 사 콤마 이를 지나는 함수가 됐다라는 얘기인데 원래는 팔 콤마 이를 지났다는 얘기 아닐까요? 그치. 근데 이런 생각이 안 들 수도 있어. 안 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도 생각할 수 있는 확대 축소가 싫으면 음, 두 배를 하고 G를 통과하면 역함수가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G의 이엑스가 사 콤마 이를 지나는 거니까 그걸 다시 한번 거꾸로 해서, 아니 이게 더 어렵네요. 확대 축소를 해석하는 게 더 쉽고 혹시 잘 안 된 친구들은 역함수 관련된 문제의 마스터키예요. 그냥 G의 어, 이에프엑스는 X라고 할 수 있죠. 왜냐면 서로 역, 역함수 관계니까 X에다 F를 합성하면 당연히 항등함수가 나와야 되거든. 맞아? 그러면 G의 이에프의 이가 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에프이가 사잖아요. 그러니까 에프이가 사니까 이에프이 팔이잖아요. 그러니까 지팔은 이다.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잘 안 들면 그냥 원래 함수와 역함수를 합성하면 항등이 된다. 이 식을 쓰시면 되거든요. 보통은 이걸 학생들이 가장 선호합니다. 이거 쓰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. 근데 저도 어, 슬프게 생각하다가 반대로 생각하거나 틀리거나 하는 것보다는 이걸 쓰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. 그래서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역함수 이해도가 좀 증가하고 그래프의 확대 축소 잘 알겠고 이러면 제가 말한 대로 해도 되고요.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. 근데 이걸 쓰라고 거의 대놓고 나온 수준이잖아. 맞죠? 네. 그래요. 네. 그래서 두 번째 거 식을 이용해 써보면 이거의 양변을 x에 대해 미분하잖아요. 그러면 g prime 이에프엑스 곱하기 이에프 prime x 이게 일이다 이런 식이 될 거거든요. 아니야 아가들?
맞잖아? 음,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에프이가 사니까 에프 프라임 이는 몰라. 저게 지금 그래서 어, 저 G, 이것도 지팔 아니고 사십팔 아니에요?
네.
그죠? 예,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문제를 내는 사람도 중간에 헷갈리지 않았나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, 그죠? 좀 헷갈리긴 헷갈립니다. 예. 사십팔이에요, 사십팔. 그러면 어, 이의 F prime X, 아, 잠깐 왜 이래. 이의 F prime X 분의 일이 지금 사 지 팔 분의 일이다. 근데 지팔은 일이니까 F prime X는 그냥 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무슨 말 이해되시죠? 네. 그래서 F prime X를 구해보시면 이에이엑스 더하기 B가, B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되는데 이게 사여야 한다는 거죠? 이건 항등식이라서 음, 항등식이라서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에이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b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, 이게 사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이때 x는 일보다 클 때 할 때만 당연히 정리되는 겁니다. 진수 조건 때문에. 얘 정리하시면 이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사엑스 더하기 오 마이너스 b는 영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아까 우리 그 a와 b의 관계식이 있었잖아요. 마이너스 b 대신에 이에이 더하기 이에이 빼기 이를 쓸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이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 더하기 이에이는 영 이렇게 고쳐집니다. 아, 방정식이군요. 미안합니다. 이거 방정식이니까 그러면 얘 모든 실근의 합이라는 게 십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근계수 써서 a분의 이에이 더하기 일이 십이다 이 말 하고 싶은 거죠. 그래서 a는 십분의 일, b는 오분의 구 이렇게 나오거든요. 예. 답 이렇게 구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역함수 관련된 문제는 대부분 이것만 쓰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 식과 이 식의 도함수 이게 두 개 쓰시면 어렵지 않게 풀리거든요. 예. 근데 난 좀 재미없더라고. 이렇게 풀고 있으면 답은 계속 나오는데 뭔 말인지 잘 모르겠는 느낌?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예. 그래서 이, 이 연습하실 때 이거 안 쓰고 좀 풀려고 해 보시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역함수 이해도 좀 증가하니까. 물론 잘 안 된다 싶으면 이거 쓰시면 되니까. 맨날 쓰고 있으면 재미가 없잖아요. 재미가 없잖아. 고마워요. 얘를 이걸 안 쓰고 풀려면 어떻게 될까? 음, 저게 x여가지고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그죠? 얘는 근데 이 구조상 이 식을 쓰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예. 에프엑스를 제가 넣을 수도 없는 거니까. 그런데 지 팔이 이였죠. 그러면 팔분의 일이었단 말이에요. 음, 그래요. 이게 식을 쓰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에프엑스까지 합성해가지고 너무 복잡해지니까. 넘어가겠습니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 차 이하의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. 일이고 사 차 이하입니다. 사 차, 삼 차, 이 차, 일 차 상수 가능하다 이런 얘기고, 지영은 이의 제곱이다라는 말은 그냥 에프영이 이라는 말을 이렇게 써놓은 것 뿐이죠. 지프라임 엑스는 영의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했는데 지프라임 엑스는 아시다시피 에프프라임 엑스 곱하기 이에프엑스여서 얘가 영 된다면 이거밖에 영 될 가능성이 있는 게 없죠. 이에프엑스는 영이 안 되니까. 그러면 이거는 영이 될 수 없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런데 에프프라임 엑스는 영이 될 수 없다. 음...
그러면 이 말은 에프엑스가 일 차 혹은 삼 차란 말입니다. 왜냐면 이 차는 접선의 기울기 영 되는 점 반드시 존재하죠? 존재하죠? 사 차도 반드시 존재합니다. 뭐 때문이냐면 극값 이런 거 다 떠나서 봐봐. 이 차하고 사 차는 정의역의 한 끝단에서 극한이 같아요. 이 차든 사 차든 이 차 계수는 사 차 계수는 양수잖아요? 그럼 양무 양무로 가야 돼요. 그럼 연속이면서 미분가능 함수를 양무 양무로 연결할 때 가운데에서 이렇게 극소를 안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맞잖아요. 이 차항 사 차항 계수가 음수이면 음무 음무로 갈 거 아니에요. 마찬가지 음의 무한대에서 음의 무한대 연결할 때 극대를 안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 영 되는 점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요 나 조건에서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. 이 조건에서 해가 존재하지 않으면 깜깜하죠. 예. 자, 이 조건에서 <laughs> 에프엑스는 일 차 아니면 삼 차만 가능한 거죠. 요걸 좀 읽어내시는 게 중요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지엑스의 역함수 에이치엑스에 대하여 h prime 이의 제곱은 삼 이의 제곱분의 일이다. 음, 이거는 직접 식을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상태로 바로 뭔가 확인되진 않고. 그럼 첫 번째 에프엑스가 일 차라고 하면 최고차항에서 일이었으니까 x 더하기 이죠. 그럼 지엑스는 이엑스 더하기 이 제곱입니다. 딱히 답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삼 차 함수일 때가 보통 문제가 성립할 가능성이 높죠. 지프라임 x는 여전히 이엑스 플러스 이 제곱이죠? 맞나요? 음. 그러면 이 제곱이니까 영 나와야 되거든. 음, 그러니까 g prime 영은 이 이 제곱 보고 생각하는 거예요. 역함수의 독립변수니까 원함수의 종속변수잖아요. 그럼 g prime 영은 얼마냐면 이의 제곱이에요. 그런데 역수관계여야 되잖아요. 원함수와 역함수의 대칭 위치에서 미분계수니까. 얘랑 얘랑 역수관계여야 한다고. 역수관계가 아니잖아요. 감사합니다. 왜 역수관계여야 되는지 아시죠? 연우 왜 역수관계여야 돼? 모르는 것 같은데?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? 빨리 얘기해봐.
고마워요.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왜 역수관계가 되냐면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맞아요? 와이는 x 이렇게 지나갈 거고, 그럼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생겼겠지. 맞아? 근데 여기 어딘가에 영 콤마 이의 제곱이 있는데 이거의 건너편에 누가 있냐면 이의 제곱 콤마 영이 있는 거야. 그럼 얘가 말하는 h prime 이 제곱은 이 접선의 기울기를 말하는 거고, 여기서 말하는 g prime 영은 이 접선의 기울기 말하는 건데 두 개의 직선이 y는 x의 대칭이잖아. 역수관계가 된다는 얘기지. 근데 실제로 역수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모순인 거죠. 이 참수를 탈락시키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두 번째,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이예요. 지금 보시면 눈치를 까셔야 돼요. 에프이의 값의 범위가 사실 이거에서 이미 일 차는 계산 안 하셨어야 맞아요. 에프이가 값이 범위로 나온다는 건 미정계수가 확정이 된다는 얘기야, 안 된다는 얘기야? 안 된다는 얘기야. 근데 일 차면 x 더하기 이 확정이 됐잖아요. 그러면 에프이가 범위가 어딨어? 에프이는 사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굳이 이런 짓 안 해봐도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는 일 번은 바로 탈락입니다. 계수가 확정이기 때문에. 그리고 얘가 범위에 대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지금 미정계수가 A와 B 두 개가 남았잖아요. 둘 중에 하나 정도는 사라지고 하나는 범위가 얻어진다. 이런 관점으로 볼 수 있죠. 그래야 에프이의 범위를 설명할 수 있으니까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예. G'x를 구해야 되는데 G'x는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 곱하기 이의 에프엑스죠. 그러면 G 영은 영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. 예. b 이의 제곱이잖아요. 그러니까 b가 삼이어야 됩니다. 왜 삼이어야 한다고? 얘랑 얘랑 역수해야 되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아, b가 삼이구나. b의 값이 얻어졌다. 그렇다면 a는 범위밖에 안 나오겠네. a의 범위는 어디서 나오냐? 여기서 나옵니다. 이게 영이 될 수 없다. 벌써 잊은 건 아니죠? 이게 일 차, 삼 차만 가능하다는 게 일 차, 삼 차일 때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안 되는 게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. 일 차, 삼 차는 모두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안 된다는 얘기 아니야. 일 차는 무조건 안 되죠. 근데 삼 차는 될 수도 있잖아요. 삼 차 함수는 접선의 기울기 영 될 수 있잖아. 영 될 수 있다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예, 그래서 이걸 확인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 판별식 사분의 d는 a의 제곱 마이너스 삼 비인데 b 삼이니까 구죠.
그래서 얘가 negative 해야 되니까 마삼부터 삼까지입니다. 예. 에프이의 값은 팔, 십, 십육, a 더하기 사에이 더하기 십육이에요. 그러니까 에프이는 아, 얼마부터냐? 마삼 넣었을 때 사부터 이십팔까지네요. 네. 그래서 답은 칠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자, 다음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삼 번. 여러분 제가 과제 내줬죠? 고삼 미적 수열의 극한. 아, 그거 하나만 하세요. 네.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엑스엘엔에이고 의미한 정수 n에 대해서 어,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 지엑스에 대해 지영은 얼마냐? 그러니까 에프엔엑스는 미분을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얘기예요. 예, 반복한다는 얘기고, 음, 에프엔엑스가 어떤 무한등비급수 형태를 얻어져야 지엑스를 구해서 지영을 구할 게 아니겠습니까? 예, 관찰 좀 해봐야겠네요. 예. 일단 에프일엑스 이거 한 번 미분한 함수란 얘기예요. 그러면 a의 x제곱 ln a 그리고 마이너스 ln a입니다. 이해되시죠? 예. 두 번 미분하게 되면 a의 x제곱 ln a의 제곱이겠죠? 세 번 미분하게 되면 a의 x제곱 ln a의 세제곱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게 나와 있는 이유가 ln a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다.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. 어, 얘를 이렇게 등비급수로 처리하고 얘 따로 별도로 더하는 게 낫겠네요. 첫 장의 규칙이 위배되지 않는다고, 위배된다고 버리고 두 번째 항부터 하지 말고 저거만 떼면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거니까. 그럼 지엑스는 마이너스 ln a 하고 첫 장이 a의 x제곱 ln a고 공비가 ln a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ln a분의 일을 곱하시면 되겠네요.
맞습니까? 그러면 지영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ln a 그리고 일 마이너스 ln a분의 ln a라서 일 마이너스 ln a분의 마이너스, 아, 플러스군요. 예. ln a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. 뜻밖의 별것이 아니었고요. 하나만 더 볼게요. 삼십사 번. 빨리 끝낼게요. 빨리. 빨리 끝나요. 자, 이계도 함수가 존재하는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. 얘는 에프일이 삼이고 맞아요? 음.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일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존재해. 알 수가 없고. 근데 여기서 함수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기 때문에 지삼은 일이다. 이것도 좀 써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두 번째는 에프 프라임 일이 마삼인데요. 극한이 존재해야 되니까 에프일이 삼이어서 그러네요. 그러면 지 프라임 삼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죠. 원함수 역함수의 접선의 기울기 역수관계에 의해서. 그죠? 두 번째로 이 극한 자체는 f 더블 프라임 일 더하기 f 프라임 일이 사다 이런 얘기니까 f 더블 프라임 일이 칠이다 이것까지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값들이 이렇게 실제로 있는 겁니다. 뭘 언제 어떻게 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있는 거죠. 자, D, G 더블 프라임 삼만 구하면 문제를 푸는 건데 이것도 지엑스를 구하는 게 아니고 G의 에프엑스는 X다. 요거 거의 마스터키라고 했어요. 이걸 쓰냐 안 쓰냐가 문제를 푸냐 못 푸냐를 결정하는 정도입니다. 그런가 봅시다. G prime 에프엑스 F prime X는 일이잖아요. 그리고 한 번 더 미분을 해요. G 더블 프라임 에프엑스 곱하기 F prime X의 제곱 더하기 G prime 에프엑스 F 더블 프라임 X는 영인데 에프일이 지금 삼인 걸 보고요. 우리가 원하는 건 G 더블 프라임 삼이기 때문에 이 식에 X는 이를 넣으셔야 됩니다. 그러면 G 더블 프라임 삼이 되는 거고 F prime 일은 이게 마삼이었으니까 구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에프일이 삼이니까 G prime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, F 더블 프라임 일은 칠이었죠. 이렇게 되겠네요. 이게 영이다. 그러니까 G 더블 프라임 삼은 어, 이십칠분의 칠, P 플러스 Q는 삼십사가 되겠네요. 제가 빨리 끝낸다고 했잖아요.
그쵸? 이 문제 잘 봐요. 이걸 쓰면 무조건 푸는 거예요. 이걸 안 쓰면 못 푸는 거예요. 내신으로 되게 많이 나오니까. 음. 내용이 뭔지 정확히 몰라도 답은 일단 낼 수 있다는 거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